이번 영상은 이 스타 업그레이드 할 때 받는 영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여기서 만약에 내가 베지터를 가지고 있다. 그런데 나는 다른 거 받기 싫고 또 베지터를 받겠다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. 이거 정말 비추입니다. 똑같은 캐릭을 받으면 조각을 오천 개 주거든요. 이거 낚시예요, 낚시. 그거 받으면은 플레이하는데 나중에 후회해요. 왜 후회하냐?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. 두 배씩 늘어나요, 이게. 그리고 이 상점, 상점 가면 이렇게 저 네 개잖아요, 지금. 이 캐릭터가 열두 개인가 되면은 이렇게 네 칸이 열리거든요. 처음에 두 칸, 그 다음에 세 칸, 네 칸 이렇게 열려요. 열여덟 캐릭을 가지고 있으면 또 한 칸이 열리는 겁니다. 그리고 캐릭터 열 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이제 히어로 메모리 보상을 두 개 받을 수가 있고요. 삼십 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또 한 칸 열려서 세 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복 아닌 캐릭터를 받는 게 좋겠죠. 그럼 즐게 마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